강 합동인 도형의 성질이에요. 전에 합동은 뭐가 합동이라고 그랬어?
어, 포, 어, 이렇게
모양과 크기가 같아서 포개어지게, 포개면 완전히 포개어지는 것. 그것을 우리가 그 도형을 합동이라고 불렀잖아요. 그쵸? 이 합동들은 이제 어떤 성질이 있냐 이거예요. 그래서 일 번. 자, 합동인 도형에서 대응 변, 대응 점, 대응각이라는 표현이 있어요. 그러면 일, 첫 번째 예를 들어볼게요, 선생님이. 자, 이런 기역, 니은, 디귿 요런 도형과 합동인 도형이 있어요. 그죠? 그 다음 여기가 리을, 미음, 비읍이에요.
네.
그쵸? 자, 완전히 포개지려면은 아, 이 녀석하고 이 녀석이 만나야지 되겠죠. 이렇게 포개져야 되겠죠?
네.
그래서 이렇게 같이 포개지는 애가 대응변이에요.
아,
이해되죠? 이렇게 변이 대응변. 그 다음에 디귿과 미음이 포개지죠?
네.
예, 이런 애들을 그렇죠. 대응점이라고 하고요. 요렇게 포개지는 각 있죠? 이 각을 대응각이라고 부르는 거예요.
네. 대응각.
아, 그럼 이제 우리가 정의를 할 수가 있어요. 어떻게 정의할 수 있냐면요.
네.
대응변은 포개지는 변. 맞죠? 맞아요? 겹치는이라고 쓸게요, 선생님이. 겹치는 변. 자, 그 다음에 대응점은
지는 점,
그죠? 겹치는 점.
점,
네 번째, 대응각은
가,
겹치는 각인데, 겹친다는 건 이 변의 길이가 어떻다는 거예요?
똑같다,
똑같다는 거죠. 대응하는 각이 어떻다는 거예요? 똑같다는 거죠.
똑같다,
그죠? 이런 의미입니다. 그래서 두 번째 성질. 합동인 도형의 성질은요. 일 번. 대응변의 길이가 서로 어때요?
같아요,
맞아요. 대응변의 길이가 서로 같다.
같다,
또 하나, 뭐가 같다? 대응 각의 크기가, 그죠?
가게, 크기,
서로 같다.
같다,
너무 쉽죠? 알 수 있죠?
네,
네, 그래서 여기서는 대응변이 변, 기역, 디귿과 변, 리을, 미음 두 변의 길이가 어때요? 똑같을 거고요.
똑같다,
그 다음에 자, 변, 니은, 디귿과 변, 미음, 비읍이 같을 거고요. 변, 또 뭐가 똑같아요?
기역, 니은,
기역, 니은과 변, 리을, 비읍이 같겠죠. 그죠?
네.
자, 대응점은 점, 기역과 점, 리을, 그죠? 그 다음에 점, 니은과 점, 비읍, 점, 디귿과 점, 미음, 요렇게 똑같은, 이제 겹친다는 거 알 수 있고요.
점,
대응각은 각, 기역, 니은, 디귿과 누가 똑같아요?
릴, 아, 리을,
각, 리을, 비읍, 미음이 같고요. 각, 니은, 기역, 디귿과 각 누구랑 똑같아요? 비읍, 리을, 미음이 똑같고 각, 또 누가 똑같아요?
디귿,
디귿, 아, 기역, 디귿으로 할게요. 디귿, 니은은
리을, 미음, 비읍.
각, 리을, 미음, 비읍과 대응각을 이루겠죠. 그죠?
네.
이해되죠? 찾을 수 있죠? 네, 찾을 수 있고 크기가 같다는 것을 알아두면 됩니다. 자, 필기할게요. 일단 선생님 요거 좀 밑으로 내릴게요. 음. 자, 요렇게 할게요. 자, 일 번부터 필기합시다. 자, 그 다음 이 번도 한번 써보세요. 여기까지예요. 음.
네.
삼각형은 합동입니다. 자, 겹쳐지는 점을 찾아 쓰라고 그랬으니까 점 기역은 누구랑 겹쳐지죠? 점 시옷이 되겠죠. 그 다음에 점 니은과 점 이응이 되겠죠. 그죠?
네.
점 리을과 리을과 점 비읍이 되겠죠. 그죠? 그 다음에 점 마지막 디귿과 점 뭐가 돼요? 미음이 되겠네요. 그죠? 음, 요렇게. 자, 겹쳐지는 변을 찾아 쓰라고 했어요. 맞죠? 그럼 찾아 써봅시다. 겹쳐지는 변, 변, 기역, 니은과 변 누구랑? 이응, 시옷. 맞죠? 변, 니은, 디귿과 변, 미음, 이응. 그죠? 변, 또 뭐가 있을까요? 리, 기역, 리을과 변, 시옷, 비읍. 맞죠? 또 뭐 있어요? 마지막.
변, 리을, 디귿과 변, 미음, 비읍 이렇게 되겠죠. 맞죠? 음, 이렇게 된다는 거 알 수 있습니다. 됐죠? 그럼 이제 각도 한번 맞춰볼까요? 자, 좀 줄일게요. 보기 위해서. 자, 각, 뭐, 뭐예요? 니은, 기역, 리을, 과, 각, 비읍, 시옷, 이응 이렇게 될 거고요. 각, 기역, 리을, 디귿, 과, 각, 비읍, 시옷, 이응 되겠죠. 가, 그 다음 뭐 있어요? 리을, 디귿, 니은, 과. 각 누구랑? 누구랑? 디귿, 곽이랑 똑같아야 되니까. 이응, 미음, 비읍. 가, 그 다음 뭐 있어요? 디귿, 니은, 기역, 과. 각, 미음, 이응, 시옷. 이렇게 되겠죠. 맞아요? 네, 이렇게 되겠죠. 안 어렵죠? 네, 이렇게 됩니다. 자, 다음 알맞은 말에 영표하라 그랬어요. 그러면 대응변의 길이와 대응각의 크기는 각각 서로 어떻다? 아, 같습니다가 되겠죠? 자, 삼 번에 합동인 두 삼각형이 있습니다. 둘레가 이십사 센티미터이면 다른 한 삼각형의 둘레는 얼마예요?
이십사 센티미터.
그쵸? 합동인 건 폭이어지기 때문에 모든 변의 길이가 같아요. 그래서 이십사 센티미터가 되겠죠.